대부분 입출금 통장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돈이 쌓이지도 않고 혜택도 없어요.
고객님들이 입금, 출금만 해도 혜택이 생기는 서비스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머리 아플 일 없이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뱅크에서 준비한 서비스는
네, 케이뱅크 코멘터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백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케이뱅크 코멘터리는 최근 케이뱅크에서 만들고 있는 시리즈 컨텐츠로 케이뱅크에서 새로운 시도와 다양한 변화, 그리고 여기에 함께한 임직원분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앞서 공개한 첫 번째 케이뱅크 코멘터리에서 케이뱅크의 앱 리뉴얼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함께한 분들의 생생하고 솔직한 비하인드 스토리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바로 케이뱅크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성원에 힘입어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이야기를 가져왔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기 전에 오늘 함께할 세 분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마케팅 기획팀 김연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비스 기획팀 김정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신팀 김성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두 반갑습니다. 네. 앱 리뉴얼에 이어서 케이뱅크에 또 한 번의 큰 변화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변화인지 힌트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보통 은행을 이용할 때 수시로 입출금도 하고 결제도 하고 여유자금을 잠시 보관하는 용도로 이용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영역에서 고객님들께 금리, 리워드, 캐시백 등의 혜택을 드리는 방향으로 기존 상품을 재설계하고 새로운 상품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와, 입출금, 카드, 예금이라고 하면 고객님들의 모든 금융생활 접점에서 많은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요. 그럼 고객님 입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게 달라지게 되는 건가요?
크게 혜택과 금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혜택 측면에서는 입출금을 할 때 혜택을 드리는 입출금 리워드, 내가 원하는 혜택을 골라서 받는 ONE카드가 출시되고요. 금리 측면에서는 기존의 플러스 박스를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사실 고객님이 은행에 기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혜택, 금리잖아요. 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모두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면 굉장한데요? 네. 저희가 그럼 이제 입출금, 카드, 예금 각 영역에서 어떻게 바뀌고 또 고객님들에게는 또 어떤 혜택이 더해지게 되는지 세 분께 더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출금 부분에서의 변화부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K뱅크의 입출금 통장이 달라졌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사실 고객 입장에서는 그래서 뭐가 달라졌는데? 달라져서 뭐가 좋은 거지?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시죠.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보통 은행의 통장이라는 것은 고객님들이 일정 기간 돈을 예치했을 때만 이자라는 형태로 보상을 드리는데요. 이번에 K뱅크가 준비한 서비스에서는 고객님들이 입금 또는 출금만 해도 혜택이 생기는 서비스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름하여 입출금 리워드라는 서비스인데요. 사실 이렇게 거래 기반으로 혜택을 드리는 서비스는 저희가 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여태까지 나왔던 리워드 쇼핑, 오늘의 쿠폰 같은 서비스가 그런 대표적인 예일 텐데요. 이런 서비스들이 그동안 결제 기반으로 고객분들에게 혜택을 제공했다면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입출금 리워드는 단순히 입금 출금만 해도 혜택이 생기는 서비스라는 점에서 좀 차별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입출금을 할 때 실시간으로 바로 혜택을 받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실시간으로 계좌를 혜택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다만 바로 현금으로 드리는 부분이 좀 재미가 떨어질 것 같아서 리워드 카드라는 형태로 보상을 드리고자 합니다. 리워드 카드는 단순히 하나의 카드가 아니고요. 골드 카드, 빛나는 골드 카드, 블루 카드, 빛나는 블루 카드와 같이 고객분들의 거래 규모나 어떤 중요도에 따라서 최대 1만 원까지 혜택도 터지는 형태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재밌겠는데요? 혜택도 받고 재미도 있고. 기본적으로 입출금 거래를 하면서도 고객님들이 굉장히 즐거운 경험을 하실 수 있겠네요. 그런데 K뱅크에 넣어둔 돈을 출금할 때도 혜택을 드린다. 이거는 은행 입장에서 손해 아닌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은행 입장만 생각하면 돈이 빠져나갈 때 혜택을 드리는 건 많이 손해죠. 하지만 저희는 생각을 조금 바꿔봤어요. 단기간에 은행의 이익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고객님들이 많이 쓰는 통장이 되는 것이고 잔액은 그 사이에 자연스럽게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많이 쓰는 통장이 되자, 그것만 생각했습니다.
연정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고객님들이 많이 찾고 사용하는 은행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은행이 되기 위해서 K뱅크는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조금 더 궁금한 게 있어요. 저희 왜 하필 입출금 리워드였을까요?
저희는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께 기존과 다른 경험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 과정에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통장부터 손을 대보자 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바로 입출금 통장이었습니다. 아마 대부분 입출금 통장 하나씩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게 제일 많이 쓰기는 하는데 이제 입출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돈이 쌓이지도 않고, 그래서 이자 받기도 어려운데 그렇다고 혜택도 없어요. 이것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저도 입출금 통장은 월급 통장이랑 생활비 통장, 뭐 공과금 통장처럼 그냥 거래용으로만 써왔거든요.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입출금 통장의 핵심은 금리가 아닌 거래거든요.
목돈을 묻어두고 금리를 기대하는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받으실 혜택 역시도 거래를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더 고객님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될 것이고 이렇게 혜택을 드릴 때 K뱅크를 더 많이, 더 자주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입출금 리워드 서비스는 다른 은행에서 없는 서비스라 고객님들이 아마 많이 이용하시게 될 것 같아요. 사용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혜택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입출금 씬에서 카드씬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듣기로는 입출금 통장의 변화에 맞춰 새로운 카드가 출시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카드 설명해 주실 분이 어디 계시죠? 바로 접니다. <laughs> 제가 카드팀 대표로 K뱅크에서 새롭게 출시된 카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K뱅크에서는 원하는 혜택을 매달 바꿔 쓸 수 있는 케이뱅크 원카드를 출시했는데요. 기존 케이뱅크 체크카드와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매달 세 가지의 혜택팩 중에서 고객님이 선택해서 혜택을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객님이 주로 쓰시는 영역에서 계속 사용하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혜택은 알아서 적용이 됩니다. 정말 심플하죠. 그리고 혜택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카드 플레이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반짝반짝 빛나는 갤럭시 디자인, 그리고 저희 손거울로도 사용할 수 있는 실용 만점 거울 디자인, 깔끔한 게 좋다. 그러면 깔끔하고 심플한 매트 블랙 디자인까지 이렇게 카드 디자인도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세 분은 어떤 디자인이 마음에 드실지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이게 예쁜 것 같은데.
네, 저는 심플한 게 좋습니다.
혹시 이렇게 고객님들 보실 수 있게 카드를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 네, 세 분 다 취향이 다 다르신 것 같아요. 네. 전체적인 카드 디자인은 심플함이었는데요. 그 심플함 가운데서도 고객님들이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입출금 통장과 체크카드로 거래를 많이 하는 고객 외에 목돈을 보관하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어떤 혜택을 준비하게 됐을까요?
K뱅크의 대표 파킹 통장인 플러스박스를 통해서 금액 제한 없는 혜택을 드리고자 해요. 이사 갈 때, 예금이나 적금 만기되었을 때, 그리고 요즘 주식들 많이 하시잖아요. 주식을 팔고 잠시 넣어둘 곳이 필요할 때 파킹 통장 많이들 이용하시거든요. 예금으로 묶어두기에는 언제 쓸지 몰라서 좀 아쉽고, 금리 낮은 통장에 또 쓰기에는 기회비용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파킹 통장 하면 금액 제한이 있는데 이번에 K뱅크에서는 이런 제한을 풀었습니다.
제한을 풀었다니 혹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플러스박스는 지금까지 100만 명의 고객님들이 선택해 주신 K뱅크의 대표 상품인데요.
그동안 보유할 수 있는 저축 금액이 인당 1억 원에서 3억 원, 10억 원 이런 식으로 계속 늘려왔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이런 조건들이 어떤 고객님들에게는 조금 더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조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금액 제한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한도를 풀었습니다.
한도를 없앴다는 건 고객님들이 더 많은 금액의 금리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말이잖아요.
네, 맞아요. 파킹 통장에 하루라도 보관하시면 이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박스는 복잡한 우대 조건이 없거든요. 저희 상품 쓰시면 머리 아플 일 없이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이 보관하면 보관할수록 이자 혜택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금리를 유연하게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성민님, 근데 이렇게 혜택을 주면 저희가 남는 게 있나요?
네.
파킹 통장으로 금리 드리는 것은 물론이고 고객님이 입금, 출금할 때 또 카드 쓰실 때 혜택까지 정말 많은 부분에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새롭게 입출금 통장에 대한 방향성을 정의하고 이에 맞춰가지고 상품과 서비스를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방향성에 대한 설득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bottom-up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임원진 분들뿐만 아니라 동료들을 설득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높은 금리를 통해서 고객님들을 만족시키고자 하는 의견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계가 조금 확실하게 있거든요. 금리를 많이 드리려면 굉장히 상품을 복잡하게 짜야 되고, 이러면 또 우리 고객님들이 굉장히 어렵게 이 조건을 달성하셔야 됩니다. 이게 과연 케이뱅크가 추구하는 방향이 맞는지 좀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객조사랑 데이터를 통해서 저희 직원분들을 같이 설득하고 방향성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반대에 부딪힐 때는 저희끼리도 이게 맞나? 이런 생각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고 고객님들께 드릴 수 있는 혜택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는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솔직하게 몇 달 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입출금 통장 개편 또 하실 건가요?
네, 해야죠. <laughs> 아마 다시 할 것 같고요. 방향성이 정해지는 데까지는 굉장히 오래 걸렸지만 실제로 정해지고 나서부터는 각 팀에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뿌듯함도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른 분들 얘기를 안 들어볼 수 없는데요. 혹시 다른 분들은 또 어떤 부분이 힘드셨을까요?
입출금 리워드는 말씀드렸듯이 고객분들께서 입출금할 때 혜택을 드리는 서비스거든요. 기존에 없었던 형태다 보니까 고객분들께서 이용하시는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바라보는 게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입출금은 실수가 발생하면 안 되는 영역이고 이 과정에 앱을 멈추거나 또 오류가 발생하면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부에서는 이런 리스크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고민했고 고객분들께서 불편함이 없이 실시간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MSA라는 별도의 아키텍처를 구성해서 고객의 수신 잔고와 입출금이 저장된 서버를 미러링하는 별도의 테이블을 만들고 이 테이블의 정보를 활용해 입출금 리워드를 제공하도록 한 겁니다. 그 과정에서 개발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해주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직원분들이 고생하신 만큼 그 마음이 고객분들에게 잘 전달이 돼서 저희 서비스가 고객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천만은행, 1호 인터넷은행, 혜택이 좋은 은행, 케이뱅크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들이 많은데요. 앞으로 고객분들이 K뱅크를 어떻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까요?
저는 매일 그리고 혜택 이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케이뱅크 고객님들이 매일 저희 앱에 들어오셔서 많은 혜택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연정님의 혜택을 받고 재미라는 키워드를 추가해보고 싶습니다. 단순한 혜택보다는 재미있는 관계로 고객들과 인터랙션하면서 좀 오랜 관계로 남고 싶습니다.
저는 편의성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고객님들이 한도 없이, 제약 없이, 그래서 부담 없이 K뱅크의 혜택과 재미를 모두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새로운 입출금 통장과 플러스박스를 이용하게 될 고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주거래 계좌를 바로 K뱅크로 바꾸어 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다만 일상 속에서 자주 하셨던 거래, 예를 들면은 친구들과 밥 먹고 더치페이로 돈 보내줬던 것들, 중고거래하고 돈 받았던 것들을 앞으로는 케이뱅크 계좌로 한 번씩 하시면서 혜택을 더 쏠쏠하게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정말 고객님들 생각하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케이뱅크 이용하시면서 많은 혜택 놓치지 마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연정님은요?
저는 일단 한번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고객님들이 정말 똑똑하시거든요. 한번 써보시면 정말 좋다는 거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 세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입출금 리워드, 원카드, 플러스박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면서요. 다 같이 마지막으로 만간부 외치면서 끝내도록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만간부!
만간부.